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자리하신 우리 모든 위원 여러분들은 능력이 있고 탁월한 지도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위원장의 직책을 맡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천의 그런 비전을 어떻게 제시할 것이냐에 대해 가지고 함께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위원님들의 그런 지혜를 좀 함께 모아 주시자는 뜻에서 이런 그 위원회를 구성하게 됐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70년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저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역사의 장, 또 화합의 장, 또 미래의 장 이렇게 세 개 섹션별로 해가지고 시민 토크라든지 역사 알기, 김천 역사 알기, 도전별이라든지 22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에 대해 가지고 우리 위원님께서 많은 좀 도움을 주시면은 저들이 또 수정하고 보완해 가지고 정말 그 최상의 작품으로 시민들께 내놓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22개의 행사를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저희 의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아까 우리 이규택 실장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마는 다 같이 참석하기 위해서 회의.